안녕하십니까, 바른시큐리티입니다. 네, 요즘 스마트폰으로 안 되는 게 있을까요? 스마트폰을 이용하여 이동했던 경로를 수집하고 현재 위치를 확인할 수 있는 기기가 있습니다. GPS 위치 추적 단말기 로드맥스 베이직입니다. 로드맥스 시리즈는 GPS 통신망 중 로라망을 기반으로 한 위치 추적 단말기입니다. 네, 전용 어플리케이션인 베스트맵 어플을 이용하여 위치 정보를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웹 기반 어플리케이션이기 때문에 피씨나 태블릿 등 데이터 통신이 가능한 기기라면 어디서든 이용이 가능합니다. 아이디와 패스워드만 알고 있다면 피씨, 태블릿, 스마트폰 또는 타인의 스마트폰까지 여러 기기에서 중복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단말기 한 대를 여러 사람이 공유하는 것이죠. 이러한 서비스 때문에 차량이 많은 법인 사업장에서 차량 관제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굉장히 용이합니다. 외관적으로 보았을 때 그렇게 크기가 부담되어 보이진 않습니다. 상세히 한번 알아볼게요. 크기는 가로 오십이 밀리미터, 세로 팔십팔 밀리미터, 두께 십육 밀리미터, 무게는 육십 그램 이렇게 나왔습니다. 수치는 모두 반올림했습니다. 네, 비교하자면 일반 신용카드나 명함 한 장 크기 정도 되는 것 같고요. 두께는 볼펜 하나 또는 새끼손가락 두께 정도 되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저희가 대중적으로 사용하는 스마트폰의 무게가 백오십에서 이백 그램 정도 되는 걸 감안하면 직접 들고 다니더라도 전혀 부담이 없는 무게입니다. 참고로 제 스마트폰이 갤럭시 노트 텐 플러스 모델인데 백구십 그램 정도 되고요. 경량 케이스인데도 케이스를 결합했을 때 이백십 그램이 넘습니다. 만 밀리암페어 보조 배터리를 가장 대중적으로 사용하는데 이백오십 그램이 넘죠. 네, 일단 많이 가볍습니다. 대인용 모델로 나온 만큼 경량화에도 초점을 맞춘 단말기네요. 충전은 오 핀 충전 단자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배터리 내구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고속 충전은 지원하지 않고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방수 방지는 지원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차량 외부에 부착한다던가 침수 위험이 있는 경우에는 방수 처리를 꼭 하고 사용하셔야 합니다. 랩이든 봉투든 무엇이든 상관없습니다. 전파에 영향을 주지 않아요. 방수팩은 별도로 구매가 가능하고요. 저는 이용하면서 이 비닐팩에 방습제와 함께 넣어서 가지고 다니는데요. 뭐 먼지가 들어갈 수도 있고 사실, 어, 외관에 기스가 나는 게 저는, 음, 좀 싫어서 음. 네, 로드맥스 무선 GPS 단말기 시리즈는 총 육 종으로 출시가 되었고요. 고급형으로 갈수록 배터리가 최대 평균 육 개월까지 늘어난다고 하니 관심 있으시면 저희 채널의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그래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보여드린 베이직 모델은 가장 낮은 단계로 대인용으로 출시가 되었고요. 아쉽게 네오디뮴 자석은 지원하지 않습니다. 별도로 구매하여 장착하는 것은 가능합니다. 네오디뮴 자석은 지금 이 모델, 베이직 다음 모델부터 기본 장착되어 판매 중입니다. 로드맥스 시리즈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뭐 작동 방법이라든가 아니면 다른 모델 정보라든가 영상 끝에 소개 영상을 남겨놓았으니까 꼭 준비된 영상 보시고 확인해주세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바른시큐리티였습니다.